꽤 들어왔나?
아직 안 들어왔을 것 같은데.
왜요? 한 놈 빨간 거 떠 있는데요?
그래요?
네.
일단 앞까지 나와봤는데 뭐 없긴 한데.
뒤로 들어왔나, 이 새끼들? A 막을 걸 그랬다.
비행기도.
아, 자리를 잘못 잡았네. A 뚫린다.
망하는데요? 이제 우리가 가고 뒤치기를 해줘야지.
A가 앞풀이네. 저희도 인자처럼 뛰러 가죠.
앞을 갔어야 되는데. 아, 인공수야.
아, 좋겠다. AI 아니었네.
B에 많이 들어오는데요? 무서운데?
B 가야겠다.
또 나갔어, 나. 아, 너무 심심하네.
뭐,
날라님 다 잡고 다녔는데. 왜 이렇게 심심하지, 나는?
밀당하나?
겁나 심심해서 안 되겠어요. A로 가야겠어요.
에헤이. 또 우리 빠지면 바로 다 B로 온다.
A가 앞풀이네. 아우, 탱크한테 뒤지네. 오자마자.
그래도 많아요. 뒤에 맞네. 뒤 도는 애들이 좀 있네. 아,
비행기 탈 걸 그랬나? 개심심하네. 날라님, 저 탱크 좀 부숴줘요.
탱크요.
네.
저 기어다니고 있어요.
<laughs> 잘하고 계세요.
바닥에 깔면서 있어요.
아, 이제 애들 B로 오려나?
A 한번 막혀서 B로 한번 돌 것 같긴 한데.
뭐야, 이거? 내 앞에 있는데요? 죽었나?
아니, 존나 기어다니고 있는데?
개놈이네, 이거?
하나 더, 컷. <laughs> 와, 존나 놀랬네.
개놈?
대박. 이걸 못 죽였어. 메딕이 조심해.
메딕이 간다.
앞에 있어요. 앞에 있어요. 앞에 있어요.
아, 연막 뿌려서. 아헤이.
어머 사격, 어머 사격, 어머 사격. 쏜다, 쏜다, 쏜다.
다이너마이트. 그대로 내면 그냥 발사하는 거야. 나 담배 하고.
안 돼! 감사합니다. 저 지금 왼손이 없어가지고 앉지를 못했어요.
뭐야?
아, 담배 피고 있나?
예.
사고 났어.
끼 먹히네.
뭐야, 우리가 B 갔을 땐 B 안 오더니.
탱크면 떼까지. 매너님 뒤에, 도로변에서 많이 가요, 도로변에서.
오케이, 저 누울게요.
완전 바뀌었어.
아, 저 4, 5전차 진짜.
탱크도 왜 안 오지? B 왔으니까 B 가야겠다.
아, 오케이.
아직 두 명 더. 점지 나무. 오케이. 라스 하나 건물인가?
짤, 짤, 짤.
나이스, 나이스.
아직 많아요? 근데.
아, 여기 엎드려 있다, 이 새끼. 아, 뭐야.
짤, 짤, 짤.
아, 제 쪽에 3명. 아래에서 내려오네.
명짤.
리스폰. 아, 리스폰 안 되겠네.
알라임 대기. 아, 이거, 님들.
아헤이.
제가 자리만 잡으면 쟤들 다 쓸어 담을 수 있어. 걱정 마세요. <laughs> 아직 자리를 못 잡았으면 시작하고.
<laughs>
10분 동안 지금 자리를 못 잡아서 그래요. 잠깐만 기다려요. <laughs>
저 좀 살려주세요. 잡았어요. MG. 감사합니다.
아, 내 건데, 아하.
C7 내 건데라니. 대박.
분대원 살리게. 꺼내 거가 어디 있습니까?
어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다 죽었네.
와.
내가 살려야지.
어, 뭐야, 수류탄 뭐야, 수류탄 뭐야, 수류탄 뭐야.
저 앞에, 저 앞에. 저 앞에, 저 앞에.
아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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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일단.
아니, 많이 있는데?
잡았나?
예, 일단 클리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에이. <laughs> 우리 없는 대로만 맨날.
아유, 눈치 게임인가.
아, 존나 심심하네.
자, 그렇다면.
이 들어왔는데 또? 어디로 들어왔지?
외곽 아닐까요, 외곽? 외곽 아니면 저쪽일 텐데. 어, B 안 들어왔는데?
나갔나?
아, 낚시당했어.
아니야, 들어왔었어요.
아.
들어왔었어, 들어왔었어. 나갔나 보죠.
사이드 사람.
그냥 자연을 즐겨요. 녹색 자연을. <laughs> 날라님 싸울 동안 녹색 자연을 즐기면 돼.
오케이. 이제 넘어오기 시작할 거예요. 와우.
어, B 들어왔다. 어딘지 모르겠는데. 딱 봐도 정면이겠지 뭐.
오, 나, 죽었다.
1팩 던짐.
애들이 잡았나요?
또 들어왔다. 또 들어왔다. 아, 잡았네.
아니, 너무 심심한데, 이 판? 날라님 너무 잡는 거 아니에요?
아, 솔직히 저 지금 눈 감겨요.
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
지금. 눈에 피로 좀 떨어. <laughs>
와, 시간 다 바뀌었어. 대박.
아, 달달하다.
아, nice shot.
달달하다. 좋다.
Nice shot, nice shot.
다리, B 건너편 다리, 3명.
B 들어왔다, B 들어왔다.
어디로 들어왔지? 하나 컷.
나샤.
아직 하나 더.
하나고 하나밖에 없. 내 밑에 있나?
없는데. 안 보이는데?
잡았어요. 나 좀 살려줘요. <laughs> 로켓포랑 그냥 로켓포 쏘고 죽냐 이게.
그래도 한 명 더 남아있는데? 어이씨, 새끼 어디지?
애들 좋아요. 한, 뭐야, 그, 보고서 있는데, 의료 보고서 있는데.
그러네. 싸우게. 어우.
애들 본다. 제가 잡았구나.
아, 이판 놀다 끝났네.
나 혼자 다 쓸었다.
<laughs>
아, 저는 진짜 자러 가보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대박.
<laughs>
아, 해커래.
외라님이. <laughs>
완전 팀킬해. 이것이야말로 진짜 팀킬이지.
예.